앞뒤 좌우 성도들을 보시면서 오늘도 기도의 열쇠를 받읍시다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기도의 열쇠를 받읍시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도의 열쇠를 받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지금 모니터 화면이 잘 안, 지금 아직 세팅이 안 돼서 안 보이는데 뒤에 화면이 어떻게 좋아졌습니까? 잘 보이세요? 권사님들 찬양 가사 이제 잘 보이십니까? 아이고, 그럼 됐습니다. 네. 큰 돈 들여서 했는데 뭐가 예, 달라져야죠. 예, 다행입니다. 아직 좀 디테일이 좀 손, 손볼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아무튼 계속해서 예, 좋아질 겁니다. 어, 지난번에 설교 내용을 잠깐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음, 주기도문의 첫 번째 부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한 문장이 기도의 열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늘을 단순히 그냥 자연적인 하늘, 스카이가 아니라 영적 권세가 실존하는 뭘로 여겨야 된다 그랬죠? 헤븐, 그렇습니다. 헤븐으로 여겨야 된다. 영적 권세가 실존하는 헤븐으로 인식해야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 라고 메시지를 예, 나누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난번에 하늘에 계신까지 살펴봤었고요. 오늘은 이제 우리 아버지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 차례인데 우리와 아버지를 각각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설교는 한 십오 분 정도만 할 거니까요. 오늘은 우리라는 한 단어에 집중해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두 번째 열쇠 우리입니다. 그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우리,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단순히 그냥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다. 우리의 아버지다라는 인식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우리의 하나님. 우리라는 단어는 수평적 관계의 기초죠. 우리의 구성은 나와 그리고 너가 합쳐져서 이제 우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사실 이 우리라는 단어를 굉장히 남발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그 친구들하고 있을 때 우리 아내, 우리 남편 이런 표현을 우리가 가끔 쓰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표현이 얼마나 이상한 말인지 아십니까? 우리 아내, 우리 남편. 친구하고 드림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야, 우리 남편은 말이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 내 친구의 남편도 되는 거예요. 내 남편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우리니까 우리. 나와 너가 우리잖아요. 근데 우리 남편은 말이야 라고 하는 순간 얘 남편도 되고 내 남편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 남편은 말이야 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아무런 생각 없이 우리 남편은 말이야 라고 말한단 말이죠. 제가 친구랑 같이 대화를 하는데 우리 엄마는 <laughs> 이러고 말하는 순간 저와 친구는 엄마는 같고 아빠는 다른, 족보가 굉장히 이상하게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피를 나눈 형제인데 아빠가 다른 거예요. 우리 엄마니까요. 그렇게 된단 말이죠. 우리는 그렇게 아무런 거리낌 없이 우리라는 단어를 쓴단 말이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우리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나의라고 생각하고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이게 관용적 표현이 된 거예요. 우리의 문화에 있어서. 나의 엄마라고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데 그냥 말만 우리 엄마라고 말하는 것뿐이죠. 제가 이걸 왜 굳이 따지냐면 우리의 기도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사실은 기도하지만 나의 아버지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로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나의 아버지만이 아니다. 너의 아버지만이 아니다. 누구의 아버지다? 우리 모두의 아버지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이 인식이, 이 인식을 갖고 기도하는 것과 이 인식이 없이 기도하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저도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네요. 네. 잘 보이십니까? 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내 주위 사람들과 수평적인 관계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너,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잇는 예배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사이에 문제가 생긴 상태에서 나의 기도와 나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 안 받으신다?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와 너의 관계가 깨져서 우리의, 우리의 관계가 깨지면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의 열쇠를 상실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기는 하지만 사실은 나의 아버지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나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상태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나만 하나님 앞에서 기도 잘하면 되지. 나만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잘 드리면 되지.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수직적인 관계라고 하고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를 수평적인 관계라고 한다면 수평적인 관계가 수직적인 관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그게 이 우리라는 한 단어 속에 숨겨진 메시지입니다. 너희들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느냐? 우리를 놓쳤기 때문이다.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놓쳤기 때문이다. 나 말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어그러져 있기 때문에 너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못하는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반대도 마찬가지죠. 수직적인 관계가 수평적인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과의 관계도 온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상호작용입니다. 이 수직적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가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라는 표현이 기도의 열쇠인 거예요. 하늘은 스카이가 아니라 헤븐으로 인식하며 기도해도 우리가 정말로 우리 되지 못하면, 그냥 수많은 나로 존재하면 우리가 되지 못하고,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공동체, 공동체라고 계속해서 표현하는 이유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체라는 표현이 무슨 뜻입니까? 아세요? 지체. 그렇죠. 몸의 일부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제가 오늘 사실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 엘이디 공사를 이렇게 전반적으로 지켜보면서 예, 컨디션이 좋지 않은데 제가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러면 머리만 아픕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laughs> 여기만 아프고 나머지는 멀쩡합니까? 아니잖아요. 머리가 아프면 다 아프잖아요. 여기 가시만 하나 박혀도요, 막 그냥 온몸이 정신이 없잖아요. 아파가지고. 살짝 긁히기만 해도 그냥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게 뭐예요? 지체라는 거거든요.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체라는 것은, 그래서 그 지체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뤄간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한 사람이 아프면 나머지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파야 정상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안 그런 경우가 많은 게 사실이기도 하죠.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죠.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똑같은 표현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해 주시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시지 않는다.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이 아니라 나와 또 다른 나, 그 우리의 관계가 바르게 형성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말씀이거든요. 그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끝내시고 난 다음에, 주기도문 십삼 절까지니까요. 십삼 절까지로 끝내고 난 다음에 바로 용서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이 기도에 있어서 수평적인 관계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 그냥 하나님과 내가 씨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나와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용서해야 돼요. 그리고 또 용서 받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기도의 끈도 제대로 단단히 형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우리 아버지라고 말하면서 사실은 나만의 아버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다 제쳐두고 그냥 나는 하나님 앞에만 기도하면 돼, 나는 하나님 앞에만 똑바로 서 있으면 돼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이지 않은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기도 안 들으신다는 거예요. 저의 부끄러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여러분, 제가 칠월 사일 날 우리 교회 이제 정식으로 부임을 했잖아요. 그 전에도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만, 이사를 제가 유월 삼십일 날 왔습니다. 수요일 날. 그때 제가 교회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지금도 잘 모르지만 뭘 알겠어요? 하나도 모르죠. 근데 제가 뭘 인도했냐면 임직식을 인도했어요. <laughs> 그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거를 치렀나 싶어요. 아무튼, 예, 아무튼 치렀는데 추대가 있었고요. 장립이 있었고 또 취임이 있었잖아요. 인원도 많았습니다. 해야 되니까 하긴 했는데 정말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게다가 뭐 제 사무실도 제대로 좀 안 돼 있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밤에 막 드림카페 가서 거기서 노트북 가지고 막 준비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그 임직식을 이제 진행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누가 누군지 제가 알아요? <laughs> 몰라요. 몰라요. 그냥 막 한 거예요. 그냥 순서대로. 참 죄송해요. 이번에 임직 받으신, 다음번에 한 번 더 받으십시오. 제가 <laughs> 그때는 제가 아주 인격적으로 잘, 정말로 제가 진심으로 축복을 다해서 제가 이렇게 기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번에는 조금 그렇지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날요, 제가 칠월 사일 날 장로 장립을 받으시는 한 분의 이름을 잘못 말했어요.
네, 저기 앉아 계시는데 <laughs> 우리 박홍석 장로님의 이름을 제가 박홍식 장로님이라고 네, 했어요. 당시에는 제가 실수한지도 몰랐습니다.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불현듯 아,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 생각이 난, 난 거예요. 얼마나 큰 실례입니까? 네, 너무 큰 실수죠. 왜냐하면 제가 잘 알거든요. 그 왜냐하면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당시에 총회장님이 제 이름을 잘못 불렀어요. 여러분, 목사 안수가 이 사역자에게는 정말로 일생일대의 순간이거든요. 그런데 제 이름을 심지어 김성민으로 부른 거예요. 김성민이 저기 위에 있는데, 예. 목사님하고 저는 그때부터 인연이 있었나 봐요. 예. <laughs> 근데 그때는 그 이름이 굉장히 기분이 나빴는데, 예. 지금은 김성민이라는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근데 그때는 안 그랬어요. 당시 총회장님이 누구셨냐면 춘천중앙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유동선 목사님이었어요. 제가 죽을 때까지 못 잊을 것 같아요, 그분을. 예. <laughs> 그 일생일대의 영광스러운 날을, 그게 뭐 한 백, 한 이십 명이 그 목사 안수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쫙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의 입장도 이해는 돼요. 뭐 알겠어요, 그분이라고 누가 누군지. 그러니까 막 읽다 보니까 이제 실수를 한 건데, 저의 입장에서 보면 그게 너무나 큰, 예, 실수인 것이죠. 그 일생일대의 날에 제 이름이 잘못 불렸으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근데 뭐 그분이 저한테 와서 뭐 사과도 안 하더라고요. 뭐 그럴 이유도 없었겠죠. 나중에 만나면 제가 한번 따져볼 생각은 있는데, 네. <laughs> 사실은 제가 유동선 목사님을 베트남에서 만났습니다. 그 베트남 호치민에 가면 이 그 사이공강에서 이렇게 그 디너 크루즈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렇게 강 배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디너를 먹는, 네, 그런 그 팩, 상품이 있는데 같이 식사를 했어요. 그때 솔직히 제가 잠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유동선 목사님이 배에서 한번 빠져보는 것도 괜찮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아주 잠깐, 네, 전 참 나빴죠. 네, 잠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 앙금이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똑같은 실수를 한 거라, 한 거잖아요. 우리 박홍석 장로님을. 네. 제가 불현듯 생각나가지고 다음날 새벽 예배 때, 어, 이제 설교를 한 다음에 장로님한테 바로 사과를 했어요. 장로님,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장로님이 너무 이 마음이 바다와 같이, 예, <laughs> 우리 그 정자 바다처럼 넓으셔가지고, 예, 아이, 목사님 괜찮으시다고, 아무, 아무렇지 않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네, 감사했습니다. 그날 제가 새벽 설교를 마치고 앉아서 기도하는데 기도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아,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진짜 기도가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하다 말고 그냥 내려와가지고 밑에서 <laughs> 장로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 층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장로님 내려오시길래 장로님 너무 죄송하다고. 네. 그리고 다음날 새벽 예배를 갔는데 기도가 되는 거예요.
비로소 기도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예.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의 관계를 전혀 몰라요. 전혀 모르니까 제가 그냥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혹시 지금 교회 안에서 용서하지 못한 분들 계시죠? 아이, 우리끼리 하는 얘기니까. 예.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용서 받아야 될 분도 계시죠? 예, 눈으로는 다 동의하고 계시는데, 네. 얼른 용서하시고 얼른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기도에 막힌 통로가 비로소 뚫립니다. 그 관계를 푸셔야 돼요. 그 관계가 안 풀려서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기도가 막혀 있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응답이 없지? 왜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지? 우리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용서해야 될 사람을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가? 용서 받아야 되는데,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용서를 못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왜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에게 상처받아서 어떤 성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시니까요. 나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도 하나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는 용서의 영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좀 불쌍히 여기십시오. 여러분, 참 하나님이 진짜 이게 신묘막측한 게요. 요즘 제가 준비하고 있는 메시지들이 다 하나같이 용서에 관한 메시지들이 많아요. 새벽 예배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 그 그때의 그런 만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담임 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이렇게 일관이 돼요. 일관돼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좀 불쌍히 여기십시오. 불쌍히 여기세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에서 배웠잖아요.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을 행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한다.
긍휼을 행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한다. 할렐루야. 긍휼을 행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게 될 겁니다. 오늘 메시지의 교훈, 지체들을 긍휼히 여겨라. 그러면 기도의 문이 열릴 것이다. 이게 오늘 메시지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한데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께 간구하겠습니까, 여러분? 앞뒤가 안 맞잖아요. 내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한데 사랑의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요? 말이 안 되죠. 서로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하시고 서로를 긍휼히 여기면 기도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